그때 예수님께서 갈릴레아 호수 곧 티베리아스 호수 건너편으로 가셨는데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라갔다. 그분께서 병자들에게 일으키신 표징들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산에 오르시어 제자들과 함께 그곳에 앉으셨다. 마침 유다인들의 축제인 파스카가 가까운 때였다. 예수님께서는 눈을 드시어 많은 군중이 당신께 오는 것을 보시고 필립보에게 저 사람들이 먹을 빵을 우리가 어디에서 살 수 있겠느냐 하고 물으셨다. 이는 필립보를 시험해 보려고 하신 말씀이다. 그분께서는 당신이 하시려는 일을 이미 잘 알고 계셨다. 필립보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저마다 조금씩이라도 받아 먹게 하자면 200데나리온어치 빵으로도 충분하지 않겠습니다. 그때 제자들 가운데 하나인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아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여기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진 아이가 있습니다만 저렇게 많은 사람에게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자리 잡게 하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곳에는 풀이 많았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자리를 잡았는데 장정만도 그 수가 5,000명쯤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빵을 손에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자리를 잡은 이들에게 나누어 주셨다. 물고기도 그렇게 하시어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주셨다. 그들이 배불리 먹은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버려지는 것이 없도록 남은 조각을 모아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그들이 모았더니 사람들이 보리빵 5개를 먹고 남긴 조각으로 12광주리가 가득 찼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표징을 보고 이분은 정말 세상에 오시기로 되어 있는 그 예언자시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와서 당신을 억지로 모셔다가 임금으로 삼으려 한다는 것을 아시고 혼자서 다시 산으로 물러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사람은 저마다 자신이 지금까지 훈련받아온 것을 자연스럽게 떠올립니다. 대화를 할 때도 비슷한 일이 벌어지는데요. 상대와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어떤 생각에 사로잡혀 있으면 상대가 하는 말을 내 식대로 해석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참회 일에 막 열중을 하다가 누군가가 무엇을 뿌린다 뭐 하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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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약 뿌려야 된다 뭐 이렇게 해석하는 식인 거죠. 그러다 보니 이 세속성이라는 데 길들여져 있던 사람들에게 신앙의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사람들은 신앙의 말을 신앙의 영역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세속성의 영역으로 받아들여 버립니다. 특히나 이런 빵 이야기, 우리는 순진하게 진짜 빵인 줄 아는 거죠. 현세를 걱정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건 비단 우리에게만 일어난 일이 아니라 오늘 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많은 사람을 어떻게 먹이겠느냐라는 예수님의 질문은 마치 십자가상에서 목마르다라는 한마디의 말씀과 같았던 겁니다. 무슨 목이 말랐을까요? 어떤 배가 고플까요? 무엇을 먹여야 할까요? 그래서 사람들은 당장 경제를 떠올리고 돈을 떠올립니다. 뭘 하자 할 때 그건 값어치가 안 되겠습니다. 그걸 하려면 돈이 필요합니다. 뭐 이런 것들부터 떠올립니다. 우리 성당이라고 예외는 아닙니다. 어떤 일을 추진하고자 할 때 아이고 그거 하려고 하면은 얼마 들겠는데요. 그거라면 그 경제를, 그 재정을 어디서 끌어오죠? 뭐 이런 이야기를 심심찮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하지만 어떤 일이 진척이 될 때 그 경제적인 수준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걸 왜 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성당에서 하는 모든 일은 신앙을 북돋우기 위한 일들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같은 관점을 공유하는 사람을 찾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일을 추진할 때 굉장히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일들이 안 됩니다. 세속성을 가진 사람들의 부류 앞에 신앙에 대한 일을 추진을 하려면 어떤 일이 되겠습니까? 만약에 그 일을 해서 그들의 주머니에 돈을 벌게 해준다 하면 그들은 적극적으로 할 겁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우리가 굳이 그 일을 왜 해야 됩니까? 이 바쁜 세상에 이렇게 되는 거죠. 먹인다는 주제로 한번 들어와 봅시다. 무엇을 먹어야 먹은 게 될까요?
오늘 저는 점심때 냉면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냉면을 먹은 게 아니라 냉면을 먹을 기회를 마련해 주는 이들의 마음을 먹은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제 돈 주고 냉면 한 그릇 못 사 먹겠습니까? <laughs> 그게 아니죠. 중요한 건 그게 아닌 겁니다. 저는 사제에게 먹을 기회를 줄 수 있다는 경험을 그들에게 먹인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굳이 안 따라가도 됩니다. 굳이 안 나가도 되고요. 그냥 방 안에서 편안하게, 얼마 전에 한 분이 저한테 그 모밀면을, 비빔 모밀면하고 그냥 냉모밀면을 이만큼 한 박스 아이스박스에 보내줬어요. 그 빨리 먹어치워야 됩니다. <laughs> 방 안에서 그냥 혼자 한 뚝딱 하면 한 10분, 20분 하면 얼른 요리 준비하고 후루룩 먹으면 그날로 끝이고, 그러고 나서 올라와서 편안하게 쉬면 됩니다. 저 커피도 잘 만듭니다. 삭삭삭삭 갈아가 막 향기 싹. 하지만 우리가 먹는다라는 행위를 하는 데에는 단순히 그 음식의 가격과 그 음식의 질, 이걸 보는 게 아닙니다. 그 음식을 초대하는 이들과의 만남과 친교를 함께 먹는 겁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현대 한국 사람들이 많이들 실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외적인 요소들, 얼마나 이쁜가, 얼마나 비싼가, 얼마나 경제적 가치가 있는가를 따지기 시작하면서 그 외의 것들을 점점 더 내다 던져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자식을 키우는데 얼마가 드느냐? <laughs> 얼마 든다 하더라? 최소 1억에 최대 적정선은 3억이랍니다. 그러니 계산이 안 나오죠. 야를 왜 키웁니까? 3억을 어디다 갖다 벌까요? 하지만 아이를 키우는 경험과 나에게 사랑할 수 있는 가족이 생긴다는 것, 그건 전혀 중요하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현대 세대가 왜 이렇게 탄생되었느냐? 우리 앞선 세대들이 끊임없이 그 이야기를 반복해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 니 키우는데 얼마 드는지 알아? 니 나중에 내 늙으면 그대로 갚아야 돼. 이런 얘기를 한 번이라도 하셨다면 여러분들은 자녀들에게 세속성을 잔뜩 입을 벌리고 집어넣은 겁니다. 돈이 제일 중요해, 임마. 관계 따윈 중요치 않아. 네가 얼마를 버는 인간이냐, 얼마나 적은 노동력으로 얼마나 많은 돈을 버는 인간이냐, 그것만이 중요한 거야.
그걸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속여도 되고 얼마든지 뒤통수를 쳐도 돼. 돈만 벌어, 성공만 해. 그런 가치관을 잔뜩 먹은 자녀들이 현대 이제 기성세대가 되어가고 있죠. 그러니 오늘의 독서건 복음이건 어떻게 이해를 하겠느냐는 말입니다. 무슨 말을 하고 있죠? 오늘 과연 기억을 하고 있는 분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는데 1독서는 이랬어요. 이 군중이 먹도록 나누어 주어라. 그러자 그의 시종은 당장 현세적인 영역을 떠올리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100명이나 되는 사람들 앞에 내놓을 수 있겠습니까? 고작 만물로 만든 보리빵 20개, 핵곡식 이삭 한 자루밖에 없는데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됩니다. 사람들을 가르치랍니다. 경제적으로 따져봅시다. 현세적으로 따져봅시다. 저보다 나이가 월등히 많으신 분들인데요. 이미 배울 만큼 다 배웠을 거고요. 신앙생활은 저보다 몇십 년을 해도 더 제가 살아온 이상을 신앙생활을 하셨을 겁니다. 뭘 가르칠까요? 제가 도대체 뭐라고 가르칩니까? 맞습니다. 맞아요. 저는 더할 나위 없이 젊은 사람이고요. 물론 초전에서만 그렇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들은 나름대로의 지식과 경험이 굉장히 축적되고 누적된 분들이죠. 솔직하게 얘기해서 세속적으로 자랑하려 하마 저도 자랑할 거 세비습니다. 예. 저도 나름 공부 잘했고, 근데 그런 게 아무 소용이 없죠. 예. 한국은 일단 나이니까. 그 말을 하는 게 아닌 겁니다. 먹이라는 것은 그걸 먹이라는 게 아닌 겁니다. 우리가 먹여야 하는 것은 먹을 것을 주시는 분이 나에게 주시는 것을 주는 활동을 의미합니다. 그건 바로 은총을 말하죠. 이 은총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없는 것으로 치부됩니다. 아까 제가 자녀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가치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 내적인 가치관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요소입니다. 눈에 보이는 건 뻔하죠. 어떤 대학을 들어갔니? 얼마만한 미모를 가지고 있니? 얼마만한 경제적 규모를 지니고 살고 있니? 이건 눈에 뚜렷이 보이는 거지만 어떤 생각을 품고 있니? 어떤 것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니? 아니, 가장 근본적으로 신앙이 있니 없니? 하느님을 아니 모르니?
그래서 여전히 먹을 것이 필요한 세상입니다. 그리고 많이 먹여야 합니다. 사제는 다름이 아니라 여기에 눈을 뜨고 사람들에게 이 신앙이라는 은총의 선물을 부어 넣어줘야 하는 겁니다. 사람이요, 딴 거 아무것도 없어도요, 신앙이 튼실하면 적어도 자살은 안 합니다. 왜? 아무리 무너져도 밑바탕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죠. 사람이 자살하는 이유는요, 더 이상 기댈 데가 없을 때 자살을 합니다. 내가 땅이라고 믿었던 것이 허물어지기 시작할 때 좌절하고 자살을 하게 되는 겁니다. 간단하게 비유로 말씀드릴게요. 이 마이크 위에 서 있는 사람은요, 마이크 대만 조금 흔들려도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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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죽을라간다 아! 하고 자살해 봅니다. 하지만 여기서 내려오면 어떻게 되죠? 아, 이제 마이크가 흔들려도 그거는 가끔가다 흔들리는 게다. 지난번에도 바람 불 때 흔들리는 거 내가 봤다. 그러고 다른 신부님이 이거 툭툭 치니까 그때도 흔들리더라. 나는 괜찮다. 왜? 나는 단상 위에 있잖아. 어쩐답니까? 이젠 단상이 흔들립니다. 이건 안 흔들릴 줄 알았는데, 으아! 아닙니다. 어리석은 데 서 있으면 안 됩니다. 나를 가장 굳건하게 지탱해 줄 수 있는 가장 굳건한 바탕 위에 서 있어야 흔들리지 않는 법입니다. 신앙이 힘이 있는 이유는 하느님이라는 분 위에 우리가 선다라는 확고한 신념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분은 죽음을 극복한 분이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해 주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 밑바탕 위에 서는 것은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왜? 그런 데 서 있는 사람을 사람들은 멍청하다 하거든요. 아이고, 저 총각 봐라. 저 나이에 결혼도 안 하고 적하고 산다. 돈이나 좀 많이 벌지. 돈도 없어갖고 맨날 점심때 얻어먹고 <laughs> 어제도 얻어먹고 어제는 수녀님 축일이라고 얻어먹고 그 전날에는 또 누가 밥 사준다고 얻어먹고 맨날 얻어먹고 글배인갑다 글배. 또 하는 말은 지금 뭐고? 요즘같이 똑똑한 세상에 똑똑하게 사는 방법을 가르쳐야지. 맨날 예수님 얘기하고 십자가 얘기하고 하느님 믿으라 해서 아이고, 저리 디디하게 세상을 살아가 되겠나 순진하 해가. 근데 저도 나름 약삭빠르게 살아왔습니다. 이거 아십니까? 엄마가 까자봉다리 두 개 사줘가 형 하나 주고 내주잖아요. 그럼 머리를 써가 내 거 얼른 먹고 형한테 불쌍한 표정하는, 희야 내 좀에만 더 가마, 형이 불쌍해가 줍니다. 그런 식으로 빼뜨려 먹을 줄 알았어요.
바보 아닙니다. 멍청해갖고 이 짓 하고 사는 게 아니라고요. 가치 판단의 문제죠. 어떤 가치에 진정한 가치가 있는가를 결정하고 선별하고 끊임없이 선택하고 의지적으로 그 방향을 향해서 나아가는 겁니다. 지금이라고 유혹이 없겠습니까? 여전히 이쁜 아가씨들은 이뻐 보이고요. <laughs> 천만 다행이지요. 우리 성당에 그런 사람이 없어. 유혹을 안 당해. 그러고 우리 성당에는 골프 즐기는 분들도 별로 없어. 그러니까 뭐 신부님 제가 골프채 하나 해드릴게 같이 가시더 극할 일도 없어. 그러고 소문이 이미 나가 강론 때 몇 번이나 캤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지레 겁먹어갖고 얘기도 안 해. 예. 이 군중이 먹도록 나누어 주어라. 주님께서 이들이 먹고도 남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여러분들이 하느님의 은총을 먹고자 하기만 한다면 충분히 먹고도 남을 하느님의 은총 속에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속성을 찾고자 한다면 끊임없이 굶주릴 것이고 그 굶주린 틈을 타서 그걸 유혹의 근거지로 삼는 더러운 영들이 여러분들을 다툼과 분쟁, 시기와 질투, 분노와 같은 영역으로 이끌어갈 겁니다. 뻔할 뻔짜잖아요. 만약에 미끼에 현혹되지 않는 물고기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낚싯바늘에 걸릴까요? 절대 안 걸립니다. 미끼를 암만 뿌려도 글로 근처도 안 옵니다. 하지만 움직이는 것에 현혹되는 물고기가 있다면 낚싯바늘을 넣어서 살랑살랑 흔들면 잡힙니다. 얼마 전에 저 갈치 먹으러 가서 갈치 그거 낚시하는 분한테 이 민물 낚시 어떻게 하는지 들었습니다. 그냥 미끼를 그 살아있는 깨구리를 걸거나 해서 안에 집어넣으래요. 그래야 그 안에서 버둥거리는 미끼를 보고 그 안에 있는 민물고기가 와서 덥석 문다는 거죠. 더러운 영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늘 주시하고 있고 우리에게서 어떤 유혹거리를 찾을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은총에 배불러 하는 사람이면 현세적인 유혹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그러지 않고 자꾸 여지를 남기는 사람이면 우리의 영혼이 평화롭지 못할 겁니다.
자, 이제 화답송 우리가 반복적으로 읽은 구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그 의미를 되새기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님, 당신 손을 펼치시어 저희를 은혜로 채워주소서. 같이 반복해 볼까요? 주님, 당신 손을 펼치시어 저희를 은혜로 채워주소서. 시작. 주님, 당신 손을 펼치시어 저희를 은혜로 채워주소서. 아멘.